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심평원 자기소개서 빠르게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요. 제 주장보다는 제 주장에 대한 근거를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들 입장에서 재해석하시고 적용하셔서 합격 자소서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즌과 항목이 변경이 되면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더 까다롭게 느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서류 전형에서 서류 합격 배수가 타 일반 공공기관에 비해서 엄격한 편이고, 또 이번에 채용 규모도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것만큼 채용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여러분들이 불안한 상태에서 자소서를 작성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좋은 역량들을 적절하게 전달을 못하는 안타까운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자소서를 작성하기 이전에 자신감과 평정심을 유지하시면서 여러분들 경험을 천천히 생각을 해보신다면 충분히 좋은 소재도 선정하실 수 있을 것이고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일단 1번 항목은 지난번에도 유사한 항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심평원에서 요구를 했었었는데 지원 동기에 해당되는 질문으로 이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항목에서 그 지원 동기에 해당되는 로얄티에 대한 내용도 반영을 해줘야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직무 수행 능력을 어느 정도 강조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이전 같았으면은 다른 항목에 그 심평원 그 지원 동기에 해당되는 유사한 그런 항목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직무 수행 능력 위주로만 강조해도 된다 이렇게 강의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항목에서는 타 항목에 이 로얄티에 해당되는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일정 부분 로얄티를 좀 보여줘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오히려 이 질문만 봤을 때는 이거는 지원 동기를 쓰는 거기 때문에 좀 로얄티를 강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그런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지금 이 항목이 어떤 카테고리에서 요구되고 있느냐 그 부분을 좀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경험사항을 요구하는 부분에서 이 질문이 나왔어요. 이 경험사항이라는 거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경력기술서, 경험기술서, 이제 그러한 부분과 연관돼서 요구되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 카테고리 자체가 이제 역량, 이 직무수행 능력에 대한 부분을 요구하는 부분 안에서 이 지원 동기처럼 요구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 좀 헷갈릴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많이 작성을 하게 된다면 이 로얄티에 대한 부분을 한 60%까지는 작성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어떤 경험을 얘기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40% 이상 정도는 이 직무수행 능력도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작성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어떠한 직무 관련된 경험을 통해서 회사라든지 직무를 선택하는 기준을 갖게 되었고, 그러한 기준에 심평원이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굉장히 부합이 되더라, 그런 논리로 쓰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아니면 이 직무와 관련된 경험 자체가 직접적으로 심평원과 직간접적으로 연관된 어떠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미 심평원의 어떤 비전에 공감하는 또 그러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요 질문은 사실은 심사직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 심평원의 업무와 좀 연관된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월하게 접근할 수가 있는데, 행정직 지원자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심평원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경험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직무 경험이 직접적으로 이 회사와 연결된 것은 아니지만 행정직 업무를 통해서 본인이 강점도 발휘할 수 있고 또 행정직 업무를 통해 가지고 또 공익에 좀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간접 경험을 하셨다면 거기서부터 우리 지원자가 직업관을 좀 만들게 되었고, 그럼 그러한 직업관을 가장 잘 발휘할 수 있는 회사가 어딜까 고민하는 과정에서 심평원을 알아보니까 내 강점도 발휘할 수 있고 그 강점을 발휘했을 때 만들 수 있는 사회적 가치가 내가 생각하게 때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다. 그런 걸 공감하기 때문에 또 지원을 했다. 뭐 그런 관점으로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심사직으로 지원하신 분들과 일반 타 직무로 지원하시는 분들, 직군으로 지원하신 분들은 약간 경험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접근할 수 있는 논리가 좀 상이할 수 있다. 그래서 너무 이 회사와 꼭 관련된 경험만으로 접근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뭐 구성적인 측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 접근 방법이 있겠지만은 일단은 심평원의 비전에 공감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심평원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다양한 경로, 여기서 얘기하는 경로라는 것은 뭐 신년사라든지 뭐 홈페이지, 뭐 국회입법 조사처라든지 상위 부처라든지 아니면 뭐 언론이라든지 뭐 사보라든지 뭐 그런 경로 등을 통해서 좀 성의 있게 파악했다라는 게 그래도 좀 반영되는 게 좋겠죠. 만약에 직접적인 직무 관련된 경험이 없다라고 한다면 지원 직무에 필요한 지식이나 스킬을 쌓아가는 과정에서 노력했던 그 경험도 일단은 경험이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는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이 좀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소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항목도 이번에 약간 이제 새롭게 나온 부분인데 뭐 흥미로운 내용이에요. 그 본인이 좋은 습관이 좀 조직 구성원들에게 도움되었던 경험이 있느냐. 일단은 습관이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너무 뭐 눈여겨 볼 필요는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조직 구성원들에게 도움이 되었다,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조직 구성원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좋은 습관이 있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직업기초 능력의 대인관계 능력, 팀워크를 우선적으로 고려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드립니다. 조직 구성원들에게 도움이 되었다, 이 부분 역시 우리가 이제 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팀워크 요소에서 자발적인 기여를 통해서 팀이나 그리고 구성원들 그리고 조직에 어떤 도움을 줬다, 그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자발적 기여, 긍정적 마인드, 적극적 희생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팀워크, 그리고 아니면 적극적 업무 공유, 그 다음에 자기 업무에 대한 어떤 책임감, 그런 지표들이 많이 반영된 소재에서 일단은 팀에 도움을 줬고 조직 구성원들에게 도움을 줬고 그 과정에서 내가 평상시에 어려운 역할이 있더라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 자세, 이게 좋은 습관인 거잖아요. 그게 이제 자발적 기여에 해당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그냥 부각만 하시면 됩니다. 정리할게요.
여러분들이 팀워크 발휘 경험이 있을 거예요. 소재에. 그 경험에서 여러분들이 조직 구성원들에게 도움이 되었던 걸 강조하시고요. 그 과정에서 본인이 어떠한 좋은 습관, 뭐 평상시에 타인이 힘들어할 때 도움을 주려는 그런 자세, 혹은 어려운 역할이 있을 때 오히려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생각하고 좀 이렇게 부딪히는 자세, 이런 게 또 긍정적인 마인드의 또 지표에 해당되는 것들이거든요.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굉장히 이런 부분들이 이미 겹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습관이라는 것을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지만 습관이라는 것은 운에 좋아가지고 다 한 번 발휘되는 게 아니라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좋은 패턴이라든지 노하우에 해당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경험 말고도 면접에 갔을 때 다른 경험에서 이러한 또 좋은 습관을 발휘했던 경험이 있나요? 라는 질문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급적 다른 경험에서도 반복적으로 자주 나오는 이제 그러한 습관을 좀 더 언급해 주시는 게 면접에서도 좀 유리할 수 있다. 그 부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자기소개서에 대한 부분이요. 공공기관스럽지 않게 도전적인 목표를 요구를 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도전이라는 게 사실은 뭐 사기업이나 공공기관이나 중요한 건 맞는데 아무래도 이제 뉘앙스적인 측면에서 사기업에서 많이 요구하는 부분이 맞습니다. 그리고 시장형 공공기관이라든지 해외 시장 개척 뭐 이런 관련된 공공기관 이런 쪽에서 특히 이제 도전적인 걸 많이 요구하는데 이번에 이제 심평원에서 이 질문을 좀 주게 된 것 같아요. 자, 뭐 신년사를 좀 읽어봤는데 뭐 여러 가지 어떠한 산재된 그런 과제들이 있고 또 그러한 부분을 이뤄내는 과정에서 높은 목표를 수립하고 우리가 좀 더 나아가야 된다, 뭐 그런 뭐 좋은 이야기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도 공공기관 지원자로서 이 도전이라는 것을 좀 자신 있게 강조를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성향적인 측면에서 사람마다 굉장히 도전스러운 친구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100점 만점에 100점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그 좀 본인에게 주어진 것보다 혹은 본인 스스로 자발적으로 주어진 것보다 더 높은 목표를 좀 세우고 그 목표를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기존의 방법뿐만 아니라 좀 열심히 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새로운 시도까지 하면서 좀 이겨나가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면 충분히 강조가 가능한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이 공공기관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나치게 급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좀 지양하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공공기관의 어떤 사업적인 특징 그리고 조직문화의 특징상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눈에 띄는 <laughs> 행동을 한다라는 게 사실 또 조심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좀 공공기관스러운 도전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높은 목표를 잡아서 그거를 이뤄내는 과정에서 뭐 새로운 시도가 필요한 건 맞아요. 하지만 너무 리스크를 안아가지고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리스크 검증도 안 한 상태에서 새로운 걸 시도하기보다도 어떤 주변 사람들의 어떤 조언, 그 다음에 기존 방법과 좀 시너지가 나면서 어느 정도 좀 연결되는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주변 사람들, 특히 선배라든지 상사라든지 이렇게 좀 공감대를 얻어주 있는지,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객관적으로도 어느 정도 좀 타당한 좀 이 성공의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둔 상태에서 하셔야지, 너무 지나치게 높은 목표 달성한다고 해가지고 한 번도 시도하지 않았던, 검증도 안 된, 주변 사람들도 아무도 모르는 약간 그런 걸 시도해가지고 굉장히 리스크를 안는 또 그런 모습까지 보여줄 필요는 없다. 그런 부분을 이야기를 좀 드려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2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지원 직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갖고 있는 어떤 전문성이나 강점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약점에 대한 부분을 이제 두루두루 강조를 해줘야 되는데, 일단 이것도 로열티와 역량을 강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얘기하는 로열티라는 거는 심평원에서 목표가 무엇이고 최근 이슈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내가 지원한 직군에서 특히 이런 역할을 좀 수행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필요한 이런 역량이 있다. 자, 이 이야기를 우리는 로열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너무 지나치게 근데 갖고 있는 이 역량들을 나열하기보다는 그래도 내가 갖고 있는 역량이 왜 지원 직무에 특히 필요하고 왜 이 기업에 특히 필요한 것인지를 언급을 해주시는 게 이 상대방이 딱 들었을 때는 더 타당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간략하게 20% 절대 초과되지 않는 선에서 20% 미만 안에서 지금 심평원에 어떤 목표가 있으니까 내가 지원한 직군에서 특히나 이런 역할이 중요하지 않겠느냐, 그때 이런 역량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하시고요. 이때는 여러분들의 강점과 또 여러분들의 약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두 가지 키워드를 좀 제시할 수 있으셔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강점이라는 거는 직무 수행 능력, 즉 지원 직무와 관련된 지식, 스킬, 경험도 강조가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직업기술 능력 중에서도 다른 항목에서 여러분들이 강조하지 않았던 키워드를 얼마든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작년이라든지 뭐 이전 시즌에 심평원에서 요구했던 키워드들 중에서 뭐 이번에 출제가 안 된 것들이 뭐 소통 능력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긴 한데, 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적용하시는 것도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단 1번 항목, 아까 우리가 이제 경험사항에서 우리가 이제 직무 수행 능력을 어느 정도 좀 보여줬을 텐데, 만약 여러분들이 여기서 로열티 중심으로 글을 썼다라고 한다면 상대적으로 전체 항목 중에서 직무 수행 능력을 강조할 수 있는 항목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기서는 이 강점을 직업기술 능력보다는 직무 수행 능력 관점으로 좀 더 제시해 주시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물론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경험사항 1번에서 충분히 직무수행 능력을 이미 강조했다. 더 이상 보여줄 수 있는 직무수행 능력이 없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는 말 그대로 직업기초 능력을 선택하시는 것도 가능하지만 단 다른 항목에서 요구하는 항목 키워드와 겹치지 않는 선에서 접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다른 항목에서 대인관계 능력에 대한 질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직업윤리 능력에 대한 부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걸 제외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전 시즌에 여러분들한테 요구했던 뭐 자원관리 능력이라든지 아까 얘기했던 의사소통 능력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 나름 이제 심평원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그동안 계속 요구했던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활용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게 약점일 텐데 저는 이 약점이 뭐가 약점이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건 이제 말 그대로 직업기초 능력 중에서 자기개발 능력을 보여주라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지원 직무에서 필요한 역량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있고 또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본인의 수준을 좀 판단하고 그 부족한 갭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그걸 끊임없이 채울 수 있는 사람을 우리는 자기개발 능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10가지 직업기초 능력에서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많이 이제 요구하는 부분이거든요. 자, 여기서 얘기한 약점이라는 거는 내가 진짜 노력을 많이 했는데 나 너무 못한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지원한 직무, 특히 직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또 그런 역할들도 있을 거고 그 역할에 필요한 어떤 지식적인 부분이나 역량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것들을 잡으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게 어차피 모든 역량을 다 갖춘 지원자는 없다. 그런 측면에서 내가 지원하는 직군에 분명히 필요한 건 맞지만 그동안에 내 관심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혹은 내가 원래 직접적으로 수행했던 부분들과 좀 거리가 있었기 때문에 못했던 것들, 그런 걸 얘기하시는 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 하나 선택하시고 대신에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역량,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키워드가 뭐 분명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심평원의 목표와 내 직무 역할에 필요한 부분이라는 걸 잘 알고 있고 지금 이미 이 역량도 키우고 있다. 그러니까 내가 굉장히 잘한다는 뜻이 아니라 이게 필요한 부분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미 학습을 시작했다 정도로 간략하게 보여주시고요. 입사해서 좀 더 일을 통해서 성장하는 그런 모습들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입사 후에 뭐 자발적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쓰시는데 뭐 공부는 뭐 알아서 하는 거니까 뭐 안 되는 건 아닌데 항상 더 적극적으로 그 해당 직군에서 일을 통해서 또 그러한 역량도 쌓아가겠다 이렇게 얘기해야 상사가 좋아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나중에 대학원 가서 뭐 공부하겠습니다 이러면 상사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게 여러분들 부려먹어야 되는데 자꾸 어디 간다 그러면 좋아하지 않겠죠. 그래서 더 많이 빡세게 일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저는 성실하게 일을 통해서 착실하게 조직 내에서 역량을 키워갈 겁니다. 그런 부분 보여주시면 굉장히 좋겠죠. 뭐 인재상에서도 약간 이런 느낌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여기서 얘기하는 뭐 열린 사고까지 반영할 필요는 없고요. 뉘앙스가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라고 인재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항목도 한번 봐보시겠어요?
자, 요것도 어떻게 보면은 좀 흥미로운 <laughs> 그러한 질문이에요. 그 단체 생활하다 보면 상대방의 실수나 잘못을 포용하고 또 함께 해결한 경험을 이제 구체적으로 서술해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뭐 저는 당연히 이건 대인관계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딱 떨어지게 이야기할 수 있는 키워드가 연결되진 않아요. 근데 저는 당연히 이제 팀워크라든지 갈등 관리의 능력 등을 역시나 좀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상대방의 실수나 잘못을 얘기할 때는 너무 지나치게 상대방을 깎아내릴 필요도 없고요. 또 상대방의 실수를 지적한다고 해가지고 선생님 제가 굉장히 나쁜 사람이 되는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상대방의 실수를 포용하고 아껴준 사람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실수 자체를 들춰내고 언급했다라고 해서 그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 질문 자체가 그걸 들춰내라고 했기 때문에 100명이 모두 다 들춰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상대방의 실수를 지적했다라고 해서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단 여기서 얘기하는 상대방의 실수나 잘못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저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상대방, 팀원들이 고의적으로 이렇게 하거나 좀 악용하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뭐 원칙을 안 지킨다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포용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왜냐하면 원칙이라는 부분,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관행인데 그 부분으로 아마 이거 복붙하신 분도 꽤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그런 내용을 쓰셔도 돼요. 관행을 저지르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요걸 올바르게 인도하면서 내가 직업윤리 능력을 발휘했다라고 접근하실 수 있어요, 분명히. 근데 어차피 다음 항목에서 직업윤리 능력을 강조할 수 있는 항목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관행 개선에 대한 부분을 쓸 필요가 있을까? 저는 그 생각이 들어서 초점을 좀 더 포용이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기 위해서라도 관행이라는 건 좀 엄격하게 우리가 바꿔야 되는 거라 가지고 이 포용이라는 단어를 쓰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전 여러분들이 상대방이 좀 몰라가지고 실수했던 거, 뭐 예를 들어서 처음에 뭐 후배들이나 외부에서 팀원이 새로 왔어요. 근데 이 친구가 자기 역할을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 친구가 우리 조직의 어떤 조직 문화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마음은 굉장히 좋은데 근데 그런 부분들이 부족해서 좀 원하는 성과가 안 나왔고 그게 결국은 우리 조직에 좀 목표 달성에 좀 영향을 좀 준 거죠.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이 친구 너무 열심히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결과적으로는 우리 조직 문화를 잘 모르는 거니까 이 친구의 상황을 좀 공감을 해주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접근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좀 고의성이 없는 그러한 부분들을 자꾸 쓰셔야 자연스럽게 포용이란 단어를 좀 편안하게 쓸 수가 있다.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상대방이 정말 죽일 잘못을 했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뭐 진짜 말 그대로 굉장히 마음이 넓은 사람이기 때문에 받아들여줬습니다. 물론 그렇게 쓰셔도 되는데 보통은 인간이면 사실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접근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인재상에도 보시면 소통과 협력을 통해서 상호 존중을 해라 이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굳이 아까 얘기했던 직업윤리 능력으로 접근하실 필요는 없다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갈등 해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갈등 해결했던 경험 있죠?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이제 복붙 가능한 내용들을 최대한 말씀을 드려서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도록 좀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여기서 얘기하는 갈등 해결의 역할의 불일치라는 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 있잖아. 일하다가 우리 팀에 갑자기 뭐 안 하려고 하는 친구들, 빠지려는 친구들, 자기 역할을 좀 이렇게 책임감 있게 다하지 못하는 친구들. 근데 그게 이제 너무 막 그 친구의 잘못이라기보다는 분명히 그런 이유가 있겠죠. 그 친구가 적극적으로 자기 역할을 수행 못한 게, 아, 그 친구 잘못했다 이게 아니라, 아, 처음부터 역할 배정 단계에서 좀 투명하지 않았던 뭐 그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안 될 수 있구나. 그래서 그 친구의 그러한 역할의 불일치로 인해서 발생한 이 갈등 상황에서 상대방이 왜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는지 존중해 주시고 그 상황을 공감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 갈등의 쟁점을 찾아내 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상대방을 배려해 주면서 협력을 이끌어냈다 라고 한다면은 또 접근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분들이 썼던 소재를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응용할 수 있는 질문이긴 한데 가장 중요한 거 이야기하고 정리하겠습니다. 포용이 제일 중요하다. 포용이라는 것은 무조건 내가 맞다라는 전제를 버릴 때 만들어지는 겁니다. 내가 가장 자신 있는 분야에서도 내가 틀릴 수 있다. 누가 보더라도 내가 옳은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 관점에서 그 사람이 처한 상황에서는 그게 아닐 수 있다. 그것을 받아들여 주시고 쟁점을 잘 찾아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배려해 줌으로써 결국은 팀의 성과에 같이 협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건 뭐 지난번에도 요구했던 것 같아요. 공직자로서 갖춰야 될 직업윤리 세 가지. 뭐 정직이나 준법성이나 봉사정신이나 뭐 책임의식이나 청렴, 원칙 준수 등 뭐 직업윤리 능력에서 얘기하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근로윤리라든지 공동체 윤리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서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하고요. 뭐 특히 심평원 직원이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라고 접근하시면 자연스럽게 로열티가 들어가겠죠. 근데 필수는 아니에요. 하지만 저 같으면은 그렇게 쓸 것 같다. 여기에 너무 막 무게중심을 둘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뭐 자신 있는 거 뭐 두 가지야 쓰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취약한 직업윤리 이제 이거를 쓰셔야 되는데, 제가 만약에 쓴다라고 한다면 이 책임의식을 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일 만만하거든요. 왜냐하면 청렴이라든지 뭐 원칙 준수라든지 뭐 준법성이라든지 정직 이거를 선택하기 좀 어렵잖아요. 왜냐하면 이거 당연히 지켜야 되는 거니까. 봉사정식이라고 돼버렸네요. 봉사정신인데, 봉사정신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게 원래는 공익을 좀 추구하는 개념으로 자리 잡혀 있는데, 지금 사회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이 내가 이제 속해 있는 조직 내에서 고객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도 큰 개념에서는 봉사정신에 들어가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과거에 선생님 제가 그동안 이제 사기업에서 근무해봤고 또 공공기관에서 이렇게 좀 근무해본 경험이 없어서 또 봉사활동 경험도 많이 없어서 좀 봉사정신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또 그렇게 접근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근데 책임의식도 가능한 게, 책임의식은 자기의 역할을 책임감 있게 다 수행하는 거긴 한데, 저는 항상 이렇게 부족한 걸 물어볼 때는 수준을 월등히 높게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생각하는 봉사정신이라는 것은 과거에 이제 공공기관에 속해하면서 공익을 위해서 직접적으로 노력을 할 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항상 타인을 배려하고 그 다음에 우리 사회의 어떤 취약계층에 관심을 갖고 꾸준하게 봉사활동을 하는 것인데, 저는 그 부분까지는 좀 부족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 누구나 <laughs> 부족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 높은 수준을 월등히 높게 이 수준을 잡아버리게 되면은 제3자가 봤을 때, 아, 이 친구는 이 키워드, 이 직업윤리에 대한 굉장히 엄격한 기준을 갖고 있구나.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 또 그걸 잡아서 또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책임의식도 마찬가지예요. 내 역할을 책임감 있게 수행한 건 당연한 것이다. 하지만 말 그대로 우리 팀에 필요하다면 타인의 역할까지 도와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근데 타인의 역할을 내가 도와주고 싶어도 타인의 역할을 내가 다 이해하는 게 아니고 내가 전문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때로는 나의 마음 같지 않게 그런 부분들을 도와줌에 있어서 부족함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모든 사람들이 부족하잖아요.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그렇죠? 근데 이렇게 높게 잡아버리게 되면 아까 이야기했던 굉장히 직업윤리를 중요시 여기고 높은 수준으로 생각하고 있구나. 그런 부분들을 강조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하다 보면 상대적으로 또 덜 부족해 보이기 때문에 또 그 부분을 이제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이미 노력도 중이다. 나중에 노력할 것도 있지만 이미 노력 중이다. 그렇게 얘기하신다면은 충분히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점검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시간이 걸렸네요. 앞으로는 더 짧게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게 답이다라는 걸 얘기하면은 사실 금방금방 지나갈 수 있는데, 여러 가지 관점에서 제 근거를 설명을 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것도 틀리지 않았다라는 걸 좀 <laughs> 말씀을 드리다 보면은 이렇게 내용이 좀 길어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듭 강조드리지만 제 주장보다는 제 주장의 근거를 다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판단의 기준을 자신감 있게 믿으시고 적절하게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정리해 보시면서 여러분들만의 합격 자기소개서로 이번에 꼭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등 관심을 부탁드리고 그런 부분들이 저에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